소셜 네트워크 마케팅 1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이 수업에서 주제어를 이제 선정한다 그러면 소셜 네트워크하고 마케팅이겠죠. 근데 앞 시간에서 말씀드렸듯이 마케팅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이해를 도모한 후에, 습득한 후에 그 마케팅의 기법 중에 하나로 소셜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제대로 좋은 마케팅 그 기획을 하는 게 이제 우리 수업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소셜 네트워크하고 마케팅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더 뭐 이미 알고 계신 분도 있고 이제 경영학부 이제 학생도 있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부분에 알고 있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clears throat> 우리는 그 영리 조직에 있는 마케팅을 비영리 조직 또 사회복지 조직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해서 이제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마케팅이라는 게 뭐냐? 마케팅은 시장에서 가치를 창출하고 교환이 성취되고 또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제 시장을 관리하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또 코틀러라는 학자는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표적 시장에서 자발적인 가치의 교환이 이루어지도록 만들어진 프로그램의 분석, 계획, 집행, 조정이 결국 마케팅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케팅을 기획할 때는 일단 목표가 있어야 되겠죠. 뭘 위해서 마케팅을 하느냐, 또 누구를 대상으로 하느냐, 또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상대방이 그 표적 시장이 얻고자 하는 그런 가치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가 환경을 만들어 주느냐, 이런 것들을 다 기본적으로 구상을 해서 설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케팅은 분석하고 계획하고 집행하고 조정하는 전 과정을 이루는 것이다 라는 개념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마케팅 개념을 조금 확대를 해보면 우리는 마케팅이라는 거는 결국 이제 영리 기업에만 이제 국한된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마케팅이라는 거는 비단 영리 기업에만 활용되는 것이 아니다.
병원이나 대학, 박물관, 종교단체, 시민단체, 사회복지조직에도 마케팅이라는 개념이 적용되어야 한다라는 인식이 점점 이제 확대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영리 조직에서 그 유용하게 활용했었던 마케팅이라는 개념이 비영리 조직으로 이제 확대가 됐다, 확산이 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케팅 개념의 핵심 요소는 소비자의 욕구와 수요에 있습니다. 그 다음 결국 소비자가 우리 고객이라고 하죠. 우리 뭐 클라이언트라고 하기도 해요. 사회복지 영역에서는 그 소비자가 욕구가 있냐, 뭐 그게 물건이라고 그 물건을 갖고 싶으냐, 그 물건이 필요하냐 라는 거에 이제 주안점을 두고 마케팅 그 기법을 활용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욕구라는 것은 구매하고자 하는 의사와 또 본인이 구매할 능력, 욕구가 있고 구매 의사가 있지만 구매 능력이 없으면 마케팅이 그 성과를 이뤘다고 볼 수 없는 것이잖아요. 그 실행이 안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마케팅이 부조화를 이뤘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케팅이 완성을 하기 위해서는 욕구와 구매 의사와 구매 능력 모든 것들이 뒷받침될 때 그 마케팅이라는 게 완성이 된다. 이런 요소들이 필요하다. 또 마케팅이 그 완성되기 위해서 또 다른 요소로는 소비자가 만족을 하면서 가치를 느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다양한 뭐 제품이면 제품이 있다, 서비스면 서비스가 있다고 했을 때 그 대상 소비자 고객의 욕구를 가장 잘 만족시켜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대안을 그 고객은 선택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욕구를 갖고 있는 고객에게 얼마만큼 그 접근을 하느냐, 만족을 시켜주느냐, 이게 이제 마케팅을 성공시키는 그런 핵심 요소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마케팅은 교환의 개념입니다. 본인이 재화를 통해서 제품을 구매하는 것처럼 바람직한 목적물을 획득하고 그 대신에 어떤 것을 제공하는 어떤 상호 교환의 개념에서부터 출발을 하기 때문에 마케팅의 핵심 요소로 교환도 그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시장이 필요하죠. 마케팅의 개념 중에는 물론 이제 우리가 하고 있는 그 비영리 조직이나 사회복지 조직에서의 시장이라 하면 이제 뭐 단체나 기관, 그 다음에 그 활동이 이루어지는 공간을 얘기할 수 있을 텐데요. 그 욕구를 교환하기 위해서 그 모이는 고객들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어떤 장소, 또 장소가 이게 물리적인 장소뿐만 아니라 뭐 인터넷상의 장소일 수도 있고요. 또 그러니까 그 온라인상의 뭐 사이버상의 장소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게 물리적으로 사람이 뭐 시장에 가서 모이듯이 그렇게 모이지 않더라도 언제든지 올 수 있는 어떤 플랫폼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케팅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런 요소들이 필요하다. 마케팅 관리를 하는 관리에 또 철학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실제로는 우리가 유용하게 활용하는 데에는 조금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요번 우리 그 수업에서는 이제 그 자세한 설명은 제외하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 마케팅 관리를 하는데 어떤 철학이 있어야 될까, 내가 갖고 있는 철학하고의 그 합치성이 어느 정도인가라는 것을 한번 검토하고 싶으시면 경영학 관련된 그 서적에 보면, 관련 서적에 보면 마케팅 관리에 대한 철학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케팅에 또 마케팅 믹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뭐 마케팅의 개념이 그 출발된 그 시초에는 4P의 개념이었습니다. 4P는 제품, 프로덕트죠. 가격, 프라이스, 판촉, 프로모션, 장소, place 해가지고 이 네 가지가 복합적으로 그 고려가 돼서 마케팅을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최근 들어서는 3P까지 이제 해가지고 이제 7P로 이렇게 많이들 이제 얘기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3P에는 이제 생산자, 또 구매자, 또 그다음에 조사, 뭐 이런 그 영역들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학자별로 다 내용들이 보는 관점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절대적인 거다라고 보실 수는 없고요. 어쨌든 마케팅이라는 거에 3P가 추가됐다는 거는 고객과 그 생산하는 사람과 구매하는 사람 간의 관계가 그 고려가 돼서 마케팅을 완성할 수 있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지금 이 수업을 듣고 있는 많은 학생들이 사회복지학과라 그랬어요. 그럼 사회복지에서의 마케팅의 특성이 뭐냐?
라는 걸 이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비영리 부문에는 서비스라는 게 결국 이제 영리 부문의 상품하고의 그 어떤 관계가 되는 것이죠. 다음 시간에 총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만, 이게 그 단편적으로 본다 그러면 비영리 부분에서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라는 건 무형입니다. 그리고 서비스는 다양합니다. 형태가 없고 다양합니다. 또 복잡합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급식 서비스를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가정을 해보세요. 밥을 먹고자 하는 사람이 그 배가 고픈 거를 충족시킬 수 있는 1차적인 목표는 달성을 했습니다만 많은 어떤 다양한 기관에서 똑같이 급식 서비스를 한다 그러면 A라는 기관, B라는 기관, C라는 기관 이런 기관별로 그 고객이 선택을 할 때 그 평가를 하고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고객의 욕구도 다양하고 서비스도 다양하고 복잡하다는 것이죠. 왜? 맛이라는 거, 또 그 어떤 색깔이라는 거, 그 선호하는 어떤 뭐 그런 반찬 뭐 이런 것들이 다 개인별로 차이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획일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했을 때 모두 다를 만족시키기는 어려운 구조를 갖고 있다는 거고요. 또 생산과 소비가 동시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축되지 않고 소멸한다는 거. 서비스는 아까 보이지 않는다 그랬었죠. 그런데 우리가 친절하게 했다. 근데 그게 상대방의 고객에게 어우 감사하다, 고맙다, 정말 이 기관에서 받는 서비스는 내가 기분이 좋아 라고 하지만 만져지지 않는 형태가 없는 거지만 또 그 다음에 다른 기관에 갔을 때 또 그게 잊어버리거나 소멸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비영리 부분의 서비스는 이런 한계가 있다는 거를 이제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케팅 과정, 이제 지금 이제 마케팅 기획을 하려고 그러면 이 과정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별로 여러분들이 이제 팀원들끼리 테마를 정하고 소셜 네트워크의 한 어떤 아이템을 정해서 마케팅 기획을 할 때 이 마케팅 과정의 단계를 하나하나 밟아가면서 정리를 하시면 그 기획, 그 프로젝트를 하는 데에 그 완성도가 높은 프로젝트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먼저 이제 기관 환경을 분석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뭐 팀의 환경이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능력, 강점, 약점, 기회 요인, 위험 요인, SWOT 분석을 일단 해보고요. 또 여러분들 팀이 각 팀이 갖고 있는 자원, 우리의 자원은 무엇인가, 우리의 강점은 무엇인가, 우리 팀의 이미지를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우리 팀의 뭐 네이밍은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자원 분석이 되겠죠. 또 약점, 뭐 부족한 거, 또 필요로 하는 거, 그걸 어떻게 우리가 조달할 것이냐, 조달할 수 있느냐 없느냐, 뭐 그거를 유통하는 어떤 네트워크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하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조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 팀별로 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의 주제에 대한 어떤 그 대상 집단이 어떻게 되는지 조사를 실시를 하고요. 그리고 또 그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해서 뭐 자금이 필요하다, 자원이 필요하다, 아니면 뭐 물품이 필요하다 했을 때 그걸 조달하는 또 후원자, 기부자를 그 찾아내는 어떤 발굴하는 그런 작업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면 되는지에 대한 어떤 그 뭐 지역사회면 지역사회, 아니면 단체면 단체, 뭐 학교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거다면 학교 주변에 어떤 그 환경에 대한 그런 시장 조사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케팅을 통해서 우리는 그 테마에 대한 뭐 그거를 1년 동안 뭐 지속해서 그 활동할 수 있도록 뭐 그 모금을 하겠다든가, 아니면 이 활동이 어떤 그 대상의 변화를 위해서 하겠다든가, 이런 뭐 무형이 됐든 유형이 됐든 목표를 설정을 하는데, 우리가 최근에 이제 사회복지에서 강조하는 게 목표 설정은 계량화가 가능하도록 그 설정을 하라 그러죠. 그러니까 계량화라는 거는 수치로 알 수 있도록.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에서도 많이 얘기를 들으셨겠지만 클라이언트가 행복하게 하겠다, 그런 목표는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추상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뭐 자아 성취감이 뭐 10% 향상되도록 하겠다, 학업 성취도가 올라가도록 공부를 더 잘하게 하겠다, 이게 목표가 될 수가 없고, 학업 성취도가 뭐 10% 상향되도록 하겠다, 이런 게 이제 목표 설정의 계량화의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케팅에서도 이제 목표를 설정하는데 세부 목표는 스마트하게 구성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이어야 되고요. 또 측정이 가능해야 되고요. 또 달성이 가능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할 수 없는데, 응? 그 목표만 높이 세운다고 그 마케팅이 성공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결과지향적이어야 된다는 거죠. 목표가 있는데 그 목표를 향해서 그 가능한 어떤 그 구도를 짜야 되는 것이지, 목표는 있고 목표랑 정 다른 뭐 필요 없는 요소들을 가미한다 그러면은 그 훌륭한 마케팅 기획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시간적인 한계를 분명히 가지고 1년만 할 건지 6개월 안에 끝낼 건지 한 달만 할 건지. 여러분들은 이제 주로 여기서 그 마케팅 기획에서 팀별 프로젝트의 그 기획에서는 타임 바운더리를 우리는 뭐 12월 전에 여러분들이 어쨌든 그 마케팅 그 기획을 한다고 치면 요번 학기 내에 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과를 볼 수 있도록 그 시간적인 어떤 그 타임 스케줄을 잡는 것이 중요하겠죠. 또 마케팅 과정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시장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장 분석에는 이제 시장 세분화가 있는데요. 그 대상의 그 시장을 작게 잘라서 이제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3학년을 대상으로 하겠다. 3학년에 무슨 과를 대상, 이런 식으로 좁혀가는 게 훨씬 더 마케팅의 성공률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뭐 영리 조직에서는 제품이겠지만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목표가 뭐 서비스라든가 아니면 뭐 다른 어떤 그 의식 개선이라든가 또 뭐 환경 개선이라든가 뭐 이런 거라면 그런 것들을 그 같이 참여할 수 있는 시장을 가능하면 세분화시켜서 뭐 연령대면 연령대, 성별, 뭐 지역사회, 그 다음에 뭐 본인들의 공통점 이런 식으로 묶어서 그 마케팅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틈새 시장 마케팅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뭐 여기서 이제 예를 든 게 유아식도 연령대가 아니라 이제 월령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구분을 해서 판매를 하잖아요. 뭐 3개월에서 6개월, 뭐 요즘에는 그 가축병원에 가봤더니 강아지 사료도 다 이렇게 에이지별로 구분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이게 이제 마케팅의 어떤 그 틈새 시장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뭐 대형 마트 예를 들어서 갔을 때 내가 라면을 사러 갔을 때 여러분들의 눈높이에 있는 라면과 저기 여러분들이 좋아하지만 찾기 어려운 곳에 있는 그 라면, 그거는 그 기업이 마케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고객들이 그 눈에 들어오게. 그리고 왜 보면 마트 같은 데서 보면 계산대 앞에 이렇게 그 진열이 되어 있는 또 물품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그냥 의식하지 않고 이거 하나 참 필요했어 이러고 딱 집을 수 있는 그렇게 세팅을 하는 그것도 마케팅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 미국에서는 이제 그 대형마트에서 맥주가 안 팔리더래요. 그래서 이제 왜 안 팔리지라고 이제 시장 조사를 했더니 그 지역에는 그 어린아이를 둔 그 젊은 부부들이 많이 살아가지고 맥주를 안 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저귀 쪽에 맥주를 세팅을 했대요. 기저귀 옆에다가. 그랬더니 맥주 매출이 올라갔다는 그런 마케팅 그 사례도 있어요. 우리도 뭐 그런 거 흔히 보잖아요. 뭐 저기 생선 가게 옆에 생선 매운탕 그 뭐 소스를 판다거나 매운탕 야채를 한꺼번에 판다, 같이 그 옆에서 진열을 해놓고 판다거나 그러면 생선을 사면서 아, 매운탕을 끓여 먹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그 소스와 야채를 같이 사도록 구매를 하도록 그렇게 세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마케팅에서는 굉장히 그 감각적으로 그 고객이 구매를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거거든요. 비영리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특히 이제 소셜 네트워크라는 그 매체를 활용을 할 건데 내가 그 소셜 네트워크에 올라온 그 메시지를 열람을 할 때 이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도록 어떻게 디자인을 할까, 어떤 단어를 쓸까, 어떻게 설명을 할까, 어떻게 제목을 쓸까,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결국 소셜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장 중요한 그 포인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표적 시장, 집중적으로 대상을 그 삼아야 되는 표적 시장을 선정을 하고요. 그리고 이게 시장을 이제 포지셔닝을 해야 되는데 내가 대상을 삼더라도 그 사람들을 각각의 그 상황에 따라서 포지셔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객이 세모인 거를 선호할 만한 고객, 동그라미인 거를 선호할 만한 고객, 뭐 그러니까 빵 가게에 가도 그 사람들이 그 제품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주인이 진열을 했다 그러면 마케팅적인 그 사고방식이 안 되어 있는 그런 그 주인이죠. 손님들이 들어왔을 때 본인이 제일 많이 팔고 싶은 그런 것들을 손님 그 고객들의 눈에 가장 잘 띄는 장소에 세팅을 한다거나, 그리고 뭐 의류회사에서는 마네킹이 입고 있는 옷이 그 재고가 제일 많은 옷이라는 얘기도 있어요. 많이 팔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안 사니까 마네킹한테 입혀놓는 거예요. 근데 마네킹은 우리 인간하고 이제 구조가 뭐 어떻게 인간이 그렇게 허리가 가늘고 그러겠어요. 근데 마네킹이 입으면 이쁘잖아요. 또 멋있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구매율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뭐 과거에는 이제 의류회사에서 그런 마케팅 기법도 많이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그 시장에 대한 포지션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마케팅 도구를 이제 선정을 할 때 우리는 이제 그 소셜 네트워크라는 도구를 활용을 하는 거지만 그 도구가 갖고 있는 특장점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분석을 해서 그 마케팅이 성공할 수 있도록 그 연결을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고요. 또 이제 마케팅을 실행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케팅을 실행을 해서 평가를 하는데, 평가라는 거는 이제 목표한 거에 대한 달성도 이런 식으로 이제 평가를 하는 그 뭐 포괄적인 평가가 있을 수 있고요. 또 관련되는 모든 그 요소들을 단계적으로 평가를 하는 평가도 있고요. 또 그 뭐 제3자가 평가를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어떤 오류가 발생했을 때 하는 어떤 그런 수시적인 그런 평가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마케팅을 기획합니다. 그래서 사회복지 조직의 마케팅의 과제는 이 영리 조직의 마케팅 과정하고 이제 우리가 접목을 시켜서 이해를 하면, 비영리 조직의 마케팅 목적은 개인의 발전을 위한 것이어야, 사람에 대한 것이어야 되죠. 그리고 사회적인 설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회적인 변화를 일으키기 위한 설득. 그리고 새로운 정보를 빠른 시간에 전파하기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결국 그래서 행동이 변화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 비영리 조직의 마케팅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마케팅, 홍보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마케팅이 더 큰 개념이죠. 그 중에 이제 홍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런데 마케팅이나 홍보는 다 이제 뭐 어떻게 보면 PR이라는 그 개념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건데, 사회복지 조직에서 이제 홍보를 할 때 효과적으로 하려면 정확하게 목표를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이 홍보물을, 그 마케팅을 접촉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정하고 바운더리를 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SWOT 분석이나 자원 분석에서 했듯이 이용 가능한 자원 영역을 확보를 하고요. 또 이익 상대방하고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라는 관계 설정 이런 것들을 보고요. 그리고 홍보에 관한 구체적인 기법, 우리는 소셜 네트워크라는 기법을 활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사회복지 조직에서는 정직하고 또 그 신뢰도 있어야 되고 투명해야 되고, 마케팅에서도 거짓말을 하면 안 되죠.
뭐 기업, 영리 조직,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마케팅을 거짓말로 하면 그게 이제 걸리잖아요. 그 과대 광고 이런 식으로 걸리잖아요. 절대로, 그러니까 그 마케팅에서 표현하는 내용들은 정직해야 된다는 거고요. 또 마케팅 안에서 항상 감사함을 표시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사회복지 조직에서 홍보를 하거나 마케팅을 할 때의 어떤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 조직에서 홍보를 하는 어떤 매체들은 우리는 이제 소셜 네트워크라는 매체를 쓰지만 광범위하게 쓸 수 있는 매체를 보면 시각적인 매체하고 시청각적인 매체가 있습니다. 인쇄물, 방송, 뭐 주로 신문, 잡지, 회보, 또 뭐 팜플렛, 뭐 보고서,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강연회, 라디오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시청각적인 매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소셜 네트워크는 사실 시청각적인 매체에 해당이 많은 부분 해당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다양한 매체들을 적절하게 활용해서 조직에 대한 그 홍보를 하고 한 그 관련되는 사람들한테 전달하는 것이 이제 마케팅의 어떤 출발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마케팅의 기본적인 내용, 여러분들이 뭐 그 수시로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많이 알고 있었던 내용을 쭉 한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영리 조직이나 비영리 조직을 통틀어서 여러분들이 가장 인상 깊게 경험한 소셜 네트워크를 활용한 광고나 홍보 사례를 3건씩 찾아서 <clears throat> 정리를 하는 게 이제 과제입니다. 앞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A4 한 매 이내로 작성을 하시고요. 그리고 본인의 성명과 소속을 꼭 명기해가지고 제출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제 비영리 조직의 홍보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겠습니다.